오늘은 하루의 끝에서 당신을 위한 편안한 시간을 선물해 드리려 합니다. 이 명상을 통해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고 평온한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주변이 조용하다면 편안히 앉거나 누운 후 눈을 감아보세요. 먼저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가슴이 부드럽게 올라오고 공기가 폐 깊숙이 들어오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숨을 충분히 들이쉰 뒤 천천히 내쉬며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을 풀어냅니다. 숨이 코와 목을 지나며 몸 구석구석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신선한 공기를 가득 채우고 내쉴 때는 하루의 무게와 스트레스가 가볍게 흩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숨이 들고 나는 리듬에 따라 몸과 마음이 더 깊이 이완됩니다. 한 번 한 번의 호흡마다 당신은 점점 더 고요해지고 평온해집니다. 천천히 그리고 자연스럽게 호흡하세요. 이제 심호흡이 아닌 당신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호흡으로 돌아가 보세요. 들숨과 날숨이 편안하게 이어지도록 호흡의 흐름을 느끼면서 마음의 고요함을 찾아가 봅니다. 이제 몸의 각 부분에 집중하면서 하나씩 이완해 봅니다. 먼저 이마와 눈 주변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얼굴 근육이 모두 풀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목과 어깨에 있는 긴장을 풀어줍니다. 하루 동안의 무게를 버텨온 어깨가 이제는 가볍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팔과 손가락을 따라 천천히 이완하고 가슴과 등도 부드럽게 이완됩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가슴이 점점 더 편안해지고 등도 침대나 의자에 편안히 기댑니다. 이제 허리와 엉덩이 그리고 다리의 근육들도 부드럽게 풀어봅니다. 무릎과 종아리, 발목을 지나 발가락 하나하나까지도 완전히 이완되어 있음을 느껴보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이 침대나 의자에 완전히 기대어 있는 편안한 상태를 느껴봅니다. 이제 마음속에 편안하고 고요한 공간을 상상해 봅니다.
당신이 가장 평온함을 느낄 수 있는 장소를 그려보세요. 푸른 바다가 펼쳐진 해변이거나 시원한 바람이 부는 산속일 수도 있고 따뜻한 햇볕이 드리워진 초원일 수도 있습니다. 그곳에 서 있는 자신을 상상하며 주변의 모든 소리를 들어봅니다. 바람의 부드러운 소리, 새들의 노래, 잔잔히 흘러가는 물소리 등이 주변을 감싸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이 공간에서 당신은 안전하고 편안하며 그 어떤 걱정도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이 고요한 곳에서 평온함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고요히 떠올려 봅니다. 오늘의 경험과 만남, 그리고 모든 순간들이 저마다 의미가 있었음을 느껴보세요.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오늘의 경험이 당신을 더욱 성장하게 해주었고 이 자리에 있게 해주었음을 감사하게 생각해 봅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뜨고 긴 호흡을 내뱉습니다. 숨을 편안하게 쉬면서 내일을 위한 편안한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